자, 현재는요, 3레인의 송영근 선수를 소개합니다.
진행하겠습니다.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1레인 전유민 서울체육고등학교, 2레인 김석현 대구체육고등학교, 3레인 송영근 충북체육고등학교, 4레인 김정현 대구체육고등학교, 5레인 조민우 충북체육고등학교, 6레인 정우진 전북고등학교, 7레인 이재원 김포 제1공업고등학교, 8레인 차희성 경기체육고등학교.
네, 3, 4, 5레인이 세 명의 선수가 모두 48초대예요. 기록 차이가 근소합니다. 그 48초대의 소수점 기록 차이죠. 그러니까 오늘의 컨디션이 제일 중요합니다. 충북체육학교 송영근 선수 3레인, 그리고 5레인의 같은 학교 조민우, 그리고 그 가운데 4레인의 대구체육고등학교 김정현 선수가 있고요. 다크호스라고 하면은 6레인의 전북고등학교 정우진 선수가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3, 4, 5, 6레인을 주목해 보시면은 메달이 색깔이 나올 것 같습니다.
경기 출발합니다. 400m 남자 고등부 결승전입니다.
자, 지금 그 조민우 선수가 5레인의 조민우 선수가 상당히 좀 앞에 가고 있죠.
빠르게 다가오나가는 선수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앞으로 쭉쭉 나가고 있는 조민우 선수.
네, 페이스가 빠릅니다. 자, 오버페이스가 아니라면 좋은 기록을 예상해 볼 수 있어요.
네, 확실히 결승전이니까 선수들이 모든 것을 쏟아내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현재 선두는 충북체육고등학교 조민우.
조민우 좋아요.
자, 얼굴도 일그러지지 않았어요. 자, 컨디션 좋아 보입니다.
이재원 좋아!
자, 충북체육고등학교 조민우.
재원아! 마지막이야!
자, 금메달은,
조민우 선수의 폭발적인 페이스! 금메달의 주인공 조민우 선수가 차지하면서 조민우 선수가 다시 한번 자신의 이름을 세상에 알리고 있습니다.
자, 이름을 알리는 것도 알리지만은요, 마의 48초 100을 깨고 47초대로 들어왔어요. 7초 94죠. 자, 이렇게 되면은 백원율 선수와